안녕하세요. 좋은 습관입니다. 노지입니다. 신세대다육. 화분 몇 가지 올려드릴게요. 여기 보시면은 요 아이는 이렇게 사각이에요. 요런 사각으로 되어 있고, 이 참 좋아요. 이 배수구도 좋고요. 이 안에도 참 물이 잘 스며들고 잘 배수가 잘 되게 돼 있거든요. 요 아이 사각입니다. 요렇게 요 아이를 사각이니까 10 곱하기 11입니다. 높이가 11입니다. 이 아이를 5,000원에 보내드립니다. 요 아이는 색깔별로 요렇게 있습니다. 요렇게 색깔별로 잘, 이게 잘 보이시나요? 아우, 햇빛이 많이 비치네. 그죠? 잘 보이시나요? 요런 아이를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아우, 그늘이, 잠깐만요. 제가 그늘 쪽으로 와봤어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높이는 이렇게 생겨있고 배수구 참 좋습니다. 요런 아이를 이렇게 해서 10 곱하기 사각이니까 10 곱하기 높이는 11입니다. 이 아이를 5,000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색상별로 있습니다. 이것도 랜덤입니다. 원하시는 색깔을 말씀해 주세요. 그러면은 이렇게 맞춰 드릴 수 있는 부분은 맞춰 드릴게요. 요 아이가 5,000원입니다. 요렇게 사각 화분입니다. 그러니까 약간 높이는 좀 높습니다. 사각으로 된 아이 요새 이거 심기 참 좋죠. 그리고 제가 한 가지만 말씀드릴게요. 이거 신중하게 선택을 하세요. 이 화분도요. 왜냐하면은 이 화분을 사이즈를 재서 보내드리는데 너무 적다느니 크다느니 이러는 거는 본인이 선택하신 거거든요. 저희가 이렇게 사이즈 올려서 보내드리면 아, 요거 심으면 되겠다 하고 생각하시고, 그리고 화분은요 사놓으면 어떤 아이를 심어도 심게 돼 있어요. 그냥 놓으면은 만약에 그거하고 안 맞아도 나중에 또 다른 다육이 사면은 그게 맞춰지거든요. 그러니까 그래도 혹시나 바로 심으려고 생각하시고 이렇게 하시면 신중하게 선택해 주세요. 신중하게. 그리고 제가 가끔 말씀드리는데요. 매혹의 창 같은 경우에는 화분이 좀 커야 돼요. 다육이보다. 근데 이 국민 다육은요, 국민 아이들은 빼곡하게 심어야 되는 거예요. 화분이 넘치게 심어야 되는 거거든요. 그래야 그게 쫄아들면서 물이 잘 들고 이쁜 거지, 창 심듯이 너무 여유롭게 심으면은요, 이 다육이 이쁘지 않습니다. 국민 다육은 이게 예를 들어서 이게 지금 사각 화분이거든요. 작은 거. 이 사이즈가 아주 5 곱하기 5에 아주 적어요. 아주 콩분입니다. 이 콩분에다가 이게 뭘 심으면 이 콩분이 넘쳐나게 심으셔야 돼요. 빼곡하게, 말 그대로. 그래야지 이게 소담스러우면서도 이게 쫄아들고 이렇게 굳혀지면서 더 이뻐지고 물이 잘 드는 거지, 여기다가 이 화분에다가 조금 심어가지고 너무 크게 키우면은, 야, 이거 물구멍 참 좋네, 이거 배수구 말하다 보니까. 그러면은 이 애들이 이쁘지를 않아요. 창하고 국민다육이는 심을 때 그렇게 잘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것도 왜냐하면 매혹의 창은 좀 크게 키워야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화분이 좀 커야 돼요, 이 다육이보다. 근데 국민이는 다육이보다 화분이 적어야 됩니다.
그리고 이거 선택을 잘하세요. 그리고 화분은 만약에 여기서 사셨는데 내가 이거 선택을 해서 사셨는데 크든지 작든지 해도 반품만 해달라고는 하시지 마세요. 왜냐하면 내가 가지고 있으면 쓰게 돼 있거든요. 근데 이거를 사셔가지고 여기다가 뭘 어떻게 심느냐, 저렇게 저렇게 어떻게 심느냐, 화분이 왜 이렇게 적냐 하시는 거는 본인이 선택하신 거죠. 사이즈 분명히 말씀드렸고, 그러면은 그걸 감안하시면 돼요. 감안하시면 되는데, 예, 그러니까 그런 거 참고하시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국민이하고 매혹의 창하고 심는 이 화분이 크기가 그렇게 돼야 되는 겁니다. 매혹의 창은 창 같은 경우에는 화분이 좀 커야 돼요. 근데 국민다육 같은 경우는 화분이 크면 안 돼요. 물들지도 않고 이쁘지도 않고 그러기 때문에 이 국민다육이는 이렇게 화분이 좀 적어야 됩니다. 갑니다. 콩분입니다. 그러니까 조금 전에 그게 1번입니다. 이 10 곱하기 11이 5,000원짜리가 1번입니다. 얘 아이가. 그리고 2번으로 갑니다. 사각 화분입니다. 이 작은 콩분입니다. 4,000원을 받아야 되는 3,000원으로 간답니다. 5 곱하기 5입니다. 작습니다. 상당히 5 곱하기 5 하면 상당히 크다고 생각하시는데요. 상당히 작은 아이예요. 이런 콩분 심기가 참 어렵습니다. 큰 분은 얼마든지 심기 편하죠. 근데 이 콩분에다가 아이 심는 거는 그것도 아주 기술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잘 선택하세요. 이 콩분을 사각 화분을 5 곱하기 5를 3,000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요만큼 있습니다. 요만큼 있는 아이들, 이거 색깔은 여러 가지, 이 색깔 제가 요렇게 요런 색깔이 있고요. 보시면 요렇게 생긴 아이가 있고, 요렇게 된 아이가 있습니다. 요렇게 된 아이가 있고요. 그 색깔이 거의 고 정도 되는 아이들이네요. 살짝 살짝 요렇게 요런 아이가 있고요. 요렇게 돼 있습니다. 요런 아이, 원하시는 대로 색깔은 이렇게 맞춰서 만약에 여러 개 신청을 하시면은, 구매를 하시면은 색깔은 똑같은 거 달라면 똑같은 거 드리고, 이렇게 섞어 달라면 섞어서 보내드려 볼게요. 3,000원입니다. 2번입니다. 그리고 3번 갑니다. 이거는 더 작습니다. 4 곱하기 5입니다. 4 곱하기 5라는 거는 이 원형이기 때문에 이게 4고요. 이 높이가 5라는 얘기입니다. 4 곱하기 진짜 적습니다. 지금 보여드릴게요. 제 손가락이, 저는 손가락은 굵지는 않아요. 길어서 그렇지. 요 정도 됩니다. 요렇게. 그러면 상당히 어렵다는 얘기예요. 이거 심기가. 귀엽죠. 재밌죠. 사실은 이런 거 심는 거, 이런 거 잘 심는 분들 계세요. 기술 좋으신 거예요. 이거 잘 심는 분들 참 잘 심어서 이쁘게 키워놓죠. 나란히 나란히 놓으면 상당히 이쁘잖아요. 요런 아이에는 2,000원입니다. 요렇게 색깔은 요렇게 있습니다. 요렇게 있고요. 보세요. 그리고 또 다른 걸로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있습니다. 요렇게 요런 식으로 된 거 있고요. 또 보시면 이 노란 것도 있습니다. 이쁘죠? 요렇게 빨간 것도 있습니다. 요런 아이 콩분을, 요 아이들도 몇 개 없어요. 이게 다예요. 요 아이들도 2,000원씩 만나보실 수 있는데, 요 아이들도 색깔을 원하시면은 남아있으면 이렇게 여러 개 신청하시면은 이렇게 섞어서 보내드릴게요. 요 아이 콩분 3번입니다. 4 곱하기 5입니다. 2,000원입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조금씩 차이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 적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옵니다. 4번입니다. 빗살무늬랍니다. 이 빗살무늬를 이렇게 24,000원. 상당히 커요. 직입니다. 직사각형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색깔이 이렇게 돼 있습니다. 요런 아이, 이렇게, 요런 아이, 요런 색감, 요런 색감 있습니다. 이렇게. 요 아이는 보시면은 12, 직사각형 요게 10입니다. 요 가로가 12cm고 여기가 세로가 10입니다. 그리고 높이가 10입니다. 잠깐만 제가 다시 한번 재봐 드릴게요. 제가 해놓은 게 아니라 맞네. 아우, 이거 잘못 쟀어요. 4번 22예요. 그죠? 어쩐지 이게 지금 22에 22에 10에 10입니다. 22입니다. 잠깐만요. 고쳐드릴게요. 고칠게요. 금방 고칠게요. 잠깐만 계세요. 에휴. 자, 제가 지금 카메라 들고 해가지고 요렇게 지금 요렇게 고쳤습니다. 가로가 20이고요. 세로가 10이고요. 높이가 10입니다. 빗살무늬입니다. 이거 24,000원입니다. 상당히 큰 겁니다. 상당히 이 아이는 이렇게 생겨서요. 물구멍이 두 개예요. 이거 보세요. 배수구 이렇게 돼야 되는 거거든요. 이렇게 큰 아이들은 이 배수구가 두 개씩 돼야 되는 게 맞는 거거든요. 한쪽으로 쏠리잖아요. 그죠? 가운데다만 해놓으면은 안 빠지기 때문에 이렇게 배수구 잘 돼 있습니다. 두 개로 요 아이는 22 곱하기 가로가 22, 세로가 10, 높이가 10입니다. 빗살무늬입니다. 요만큼 있습니다. 요게 답니다. 요 아이 24,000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요 아이를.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5번입니다. 5번은 10 곱하기 24입니다. 이 원형입니다. 원형이기 때문에 10 곱하기 24, 높이가 24입니다. 예, 16,000원입니다. 이 빗살무늬 이 화분은 요렇게 색깔은 요렇게 생겼습니다. 색깔은 요렇게 생겼고, 이거는요, 롱분이에요. 상당히 큰 롱분. 이 롱분을 이렇게 늘어지는 아이들 있잖아요. 우리 국민이 다육도 그렇고 두들레아도 그렇고 그런 것이면 참 멋있을 것 같아요. 요런 아이 색깔은 요렇게 돼 있습니다. 색깔은 요 세 색깔하고 세 가지 색깔하고 밤색이라고 그래야 되죠. 요 색깔이 있습니다. 요 밑에 깔린 거 있죠. 이렇게 요 아이 요거 요렇게 있습니다. 요 아이는 16,000원입니다. 5번입니다. 10 곱하기 24입니다. 16,000원입니다. 5번입니다. 그리고 6번입니다. 6번은 보시면은 13cm, 13에 12, 3cm 되는 데다가 30, 높이가 30입니다. 상당히 길어요. 이건 더 커요. 30,000원입니다. 이렇게 4개 나와 있습니다. 4개. 상당히 큽니다. 요런 아이.
아이고 무거워. 길어. 겁나 커. 겁나 큽니다. 이렇게 됐습니다. 이게 30cm입니다. 30cm 굽은 좋습니다. 굽도 좋고 요 아이도 이렇게 두 개 돼 있어요. 배수구가 이게 두 개 돼 있습니다. 이렇게 이런 아이들을 이거 참 잘 만들어 놓은 거예요. 이거. 이렇게 빗살무늬를 이렇게 4개 나와 있습니다. 이 아이는 6번입니다. 13 곱하기 30입니다. 이거 3만원입니다. 3만원씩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4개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7번. 7번 갑니다. 7번입니다. 이 아이는 사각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사각. 사각 10 곱하기 높이가 16입니다. 가로 세로는 똑같이 10입니다. 그리고 높이는 16입니다. 14,000원입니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게 보시면 요런 아이입니다. 자, 색깔은 이렇게 돼 있습니다. 여기 답니다. 많지 않습니다. 요런 아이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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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있습니다. 이렇게 요런 아이 한번 만나보세요. 굉장히 괜찮습니다. 이 아이도 배수구도 참 좋습니다. 저는 배수구를 많이 보는 편이거든요. 이렇게 요렇게 굽다리도 좋습니다. 이렇게 요런 아이를 14,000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어요. 요 아이 6개 있습니다. 아니 9개 있습니다. 이렇게 요 아이도 9개, 9개 14,000원씩, 14,000원씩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빗살무늬 화분입니다. 빗살무늬 이렇게 14,000원입니다. 10 곱하기 16입니다. 14,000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고, 이거는 원형입니다. 요거는 입구가 사각이고 이거는 입구가 원형입니다. 이 원형은 8번입니다. 10 곱하기 18입니다. 높이가 18입니다. 12,000원씩 갑니다. 요 아이는 요런 모양으로 되어 있습니다. 요렇게 요렇게. 요 아이도 배수구가 참 좋습니다. 요렇게 배수구 참 좋아요. 요렇게 되어 있는 아이를 12,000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참 이 아이들이, 얘들이 숨쉬게 생겼네. 진짜 진짜 숨쉬는 화분이라해도 손색이 없을 정도로 잘 만들어져 있습니다. 요런 아이를 12,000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색감은 요렇게 있습니다. 요것도 요게 답니다. 요렇게 요런 아이 요렇게 요렇게 이 색감이 있습니다. 요렇게 색감은 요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좀 특이하네요. 이 색깔 자체가 이거 빗살무늬 자체가 좀 특별해 보여요. 그죠? 요런 아이를 12,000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10 곱하기 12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간단하게 간단하게 이렇게 요런 아이들, 이쁜 아이들, 고급스럽네요. 화분이. 그죠? 이렇게 화려하지도 않으면서 화려하지도 않는데 화려한 것 같고, 그쵸? 고급지죠? 요런 아이를 요렇게 해서 오늘은 간단하게 간단하게 화분 올려드렸습니다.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창은 좀 크게 키우세요. 근데 국민다육은 크게 키우지 말고 화분이 적어야 됩니다. 화분을 넘쳐야지 그게 이제 굳어지면서 더 멋있어지고 물이 잘 듭니다. 요렇게 요렇게 보여드렸습니다. 굉장히 덥고 굉장히 햇빛이 좋아서 화면이 잘 나왔으면 참 좋겠습니다. 제 바람 좋은 습관 바람입니다. 고맙습니다. 오늘도 해피하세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뵐게요.